예. 예. 금속탐지 하면서 탐지했던 동전들인데요. 예. 형태를 거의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이렇게 돼 있죠. 예, 이걸 오늘 아마 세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척은요, 예, 텀블러란 그게 있는데요. 예, 텀블러에다 한번 놓고, 예, 이렇게 해서 얘를 딱 넣어서 여기다 놓고, 여기 흙이 좀 약간 자갈들 몇 개 좀 집어넣고요. 자갈들을 이제 깨끗한 자갈인데요. 얘를 좀 같이 마찰을 일으킬 수 있도록 해갖고 같이 좀 집어넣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물을 부어갖고요. 예, 빼고 난 다음에, 예, 또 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잠그고요. 얘를 텀블러인데요. 텀블러 위에다가 이렇게 딱 얹혀 놓습니다. 예, 텀블러거든요. 예, 텀블러 위에다가 올려놓고 얘를 한번 파워를 켜고 한 80에다 놓고, 예. 나오니까, 예. 여기 한 번은 앞으로 돌았다, 한 번은 뒤로 돌았다, 이렇게 됩니다.
그러니까 한번 어떻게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때국물 나온 거 뭐지? 때국물. 와, 엄청나네. 와, 이야, 때국물 나온 거지. 와, 한번 볼까요? 와, 뭐 이렇게 많이 나온 때국물이. 네?
3, 2, 1, jump!
Oh yeah!
와, 이 때국물 장난 아니에요. 와, 이걸 한 두 번 정도 식혀줘야 되거든요. 예, 지금도 좀 많이 식히긴 식혔는데, 그래도 예, 두 번 정도, 예, 한번 더 돌려볼게요. 지금 한 20분 돌렸거든요. 이렇게 하고, 그래서 또 더 해볼게요. 집어넣고요. 고정핀을 이렇게 해서 하고요. 아, 네. 껴서 요거를 이렇게 돌리면 고정을 딱 시키거든요. 예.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 그 뚜껑도 고정이 되고, 예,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돌리면 그리고 또 반대로 돌고, 자, 또 어디 볼까요? 오, 아, 그래도 깨끗이 닦았네. 아까보다는 좀 더 깨끗하게 하네요. 야, 그래도 잘 닦였네요. 그죠? 이 정도는 뭐, 네, 나중에 은행에 갖다 줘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깨끗이 닦았네요. 아, 저 아까 또 들고. 네. 뭐야? 아, 토건이 있네, 토건이. 네. 나름대로, 예, 적당하게 잘 닦은 것 같습니다. 예. 이상 동전 세척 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또 이렇게 동전을 깨끗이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또 말려야 되겠죠. 예. 아이고, 이거 또 10원짜리가 그냥 부셔버렸어.